AACR 핵심 발표 기업과 K바이오의 미래. 전 세계 암 정복의 최전선, 바로 미국의 AACR 학회인데요. 올해도 전 세계 바이오 기업들이 총 출동했습니다. 여기서 깜짝 놀랄 소식, 우리나라 기업들 진짜 미쳤다라는 말 나올 정도로 주목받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순 발표 정리 말고 왜 이 발표가 중요한지, 이게 주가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 그리고 과연 진짜 K바이오 미국에서 통할까, 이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AACR 뭐길래 이렇게 난리일까요? 미국 암학회 AACR, 세계 최대 항암 학회입니다. 글로벌 빅파마들이 신약 발표하러 오고 투자자들은 이거 하나 보겠다고 비행기 타고 옵니다. 사실상 이 무대에서 발표하면 우린 진짜 항암 파이프라인 있다 인증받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럼 올해 AACR 한국에선 누가 갔을까요? 한국 기업들 라인업 진짜 강력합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왜 이번 AACR에서 K바이오가 주목받았는지 이해하게 될 거예요. 먼저 ABL바이오, 이중항체 기반의 ADC 플랫폼을 발표했죠. 이번 미국과 중국의 기술 수출도 성공한 전력이 있는 기업입니다. HLB 생명과학은 리보세라닙 임상 데이터를 포스터로 공개했고요. 유틸렉스는 T세포 기반 면역항암제를 발표했습니다. 요즘 T세포 기반 치료제는 글로벌에서도 가장 핫한 분야예요. 제넥신은 항암 DNA 백신 전 임상 결과를, GI이노베이션은 면역항암 후보물질 GIC1001을 선보였어요. 최근에 기술 이전 루머까지 나오면서 관심이 커졌죠. ST큐브는 면역관문 억제 기전을 발표했고, 압타바이오는 항산화 기전 기반의 항암제 전략을 내놨어요. 티움바이오는 새로운 면역항암제 후보 물질을, 아미코젠은 ADC 플랫폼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 기술을 발표했습니다. ADC는 최근 제약바이오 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기술이죠. 이 외에도 유한양행, 셀트리온, HK이노엔, 오륨테라퓨틱스, SL바이오닉스까지 다양한 기술력과 파이프라인을 갖고 AACR 무대에 등장했습니다. 중요한 건요, 이 기업들이 단순히 이름만 올리는 게 아니라 진짜 글로벌 무대에서 기술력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무기를 들고 나왔다는 점이에요. 미국에서 보는 K바이오의 시선은 어떨까요? 특히 ABL바이오, 이미 다국적 제약사들과의 기술 수출 경력이 있습니다. GI 이노베이션은 글로벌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거론이 되고 있어요. 제넥신처럼 틈새를 공략하는 백신 기반 항암 치료 전략도 흥미롭죠. 이건 단순한 발표가 아니에요. 글로벌 라이선스 계약, 주가 상승, 시장 선점이 흐름을 위한 진짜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발표 이후 주가는 어떻게 됐을까요? 일부 기업은 이미 발표 전후로 주가가 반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반영 안 된 기업들도 많아요. 특히 ADC, T세포 기반 항암제처럼 글로벌 제약사들이 군침 흘릴 만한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들은 향후 인수합병, 합작 투자 대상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K바이오가 정말로 미국에서 통할까? 답은 AACR 현장에서 이미 나왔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기술의 완성도와 글로벌 파트너십, 그리고 우리가 이 기업을 얼마나 길게 그리고 제대로 지켜볼 수 있느냐예요. 지금 바로 눈으로 보는 K바이오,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담을 K바이오를 구분해야 될 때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K바이오 흐름 제가 계속 전해드릴게요.